지은이도 보고 싶었어요. 나 귀신 꿈꿨도.
아니, 저기 지은아, 언제까지 할 거야?
얄미워. 진짜 얄밉다 오늘.
얄미운 얘기 참 잘해.
오, 오.
진짜.
당신의 고민을 책으로 풀어드립니다.
일상의 책을 더하는 남동책방 윤성준
이선영.
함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은 또 뉴페이스가 오셨다고요?
여성분이십니다.
네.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간석 3동 어린이도서관 사서 이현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멘트 하실 때 약간 높낮이가 있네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저는요 간석 3동.
이게 아이들이랑 같이 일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약간 좀 이렇게 <laughs> 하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laughs> 우리 아이를 보내고 싶은.
그러네요. 네.
<laughs> 아, 그나저나.
알겠습니다.
네, 그나저나.
자, 오늘 사연이 좀 길다고 들었어요.
아, 사연부터 가시려고요?
네. 어떤 거요? 어떤 거?
아, 그래요. 전 소래도서관에 대해서 조금 얘기 좀 해보고 싶은데.
그나저나 어떤 거요? 어떤 거요? 네.
<laughs> 아니, 소래도서관이 왜 바다가 없어요, 주변에? 이 근처가 바다가 있을 줄 알고 왔는데 완전히 시내더라고요.
네. <laughs>
저 건너에 소래 포구가 보입니다.
<laughs> 네.
네, 보입니다.
아, 있어요. 근처예요.
잘 보면 있어요. 네.
그건 맞다고 합니다.
아닌가? 아닌가?
<laughs> 소래포구도
맞아요.
맞지, 맞지, 맞죠.
<laughs> 네, 맞아요,
네,
보시고 책도
맞아요.
맞지.
읽으러 한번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 바로 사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학 졸업 후 같은 지역에 바로 취업이 돼서 자취를 하게 된 지 벌써 7년차 직장인입니다. 처음에는 혼자 살았지만 2년 전부터 친구와 함께 살게 되었는데요.
나 취업하고 집 구할 때까지만 부탁하자. 대신 청소나 빨래 같은 거 내가 칼같이 할게.
근데 아무리 오래된 친구라도 같이 살다 보면 막 싸운다던데.
걱정이 많던 저에게 믿어달라고, 게다가 취업만 하면 금방 집을 구해서 나가겠다고 말한 것이 바로 2년 전입니다. 하지만 <laughs> 친구가 취업하고도 2년째인 지금도 여전히 동거 중입니다.
저기 아직도 집 아직 못 구했어?
집? 아, 혹시 너 불편해? 뭐 네가 불편하면 집 구해야지.
넌지시 말해봤지만 이렇게 대놓고 나가달라고 하기도 좀 못하더라고요.
정색한다.
대놓고 이야기할 대범한 성격도 아니어서 그냥 함께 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월세도 공과금도 전부 반반을 내고 있어서 금전적 부담이 줄기도 했고요. 그런데 같이 살다 보니까 아주 묘하게 신경 쓰이는 일들이 점차 쌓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렇지.
오늘 설거지 너가 하는 날 아니야?
헐, 야, 어떡하지? 아, 나 오늘 야근이라 오늘만 네가 해주라.
아니, 어제도 그제도 내가 다 아니야, 알았어.
툭하면 일을 핑계로 밀린 빨래, 청소, 설거지까지 제가 도맡아 하게 되는 경우가 늘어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혹시 내 가방 못 봤어?
아, 그거? 아예 옷방에 걸려있길래 내가 들고 나갔다 왔는데.
그거 내 건데.
에이, 같이 사는 사이에 가방도 같이 쓰고 그런 거지.
아하. 취업 선물로 엄마가 큰맘 먹고 사준 명품 가방까지 허락도 없이 들고 나가곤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그니까. 자기야, 지은이도 보고 싶었어요. 나 귀신 꿈꿨도
대본에 없잖아.
예.
대본에 그런 거 없잖아.
무더웠어. <laughs> 무더웠다고.
아니, 저기 지은아, 지금 새벽 2시가 다 넘었는데 도대체 통화 언제까지 할 거야?
통화도 네 허락 받고 해야 되는 거냐? 너희 집이기도 하지만 내 집이기도 해.
아니, 그냥 아니야. 그래, 미안해. 조금만 조용히 해줘.
아우, 귀신 꿈꿔.
<laughs>
야, 새벽이 다 돼가는 시간까지 통화하고 시끄럽게 떠들어서 뜬 눈으로 밤을 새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이런 사유들로 기분이 좋지 않았고 점점 같이 사는 게 스트레스가 되어갈 때쯤
지은아, 냉장고에 분명히 간장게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야, 그거 진짜 맛있더라. 나 너희 엄마 음식 솜씨에 또 반했잖아.
아니, 그 많던, 아니, 다 먹었다고?
진짜 맛있었어.
그걸?
응? 아, 아니, 나만 먹은 건 아니고 남자친구랑 나눠 먹었지. 잘 먹었다고 꼭 전해드려, 어머니한테.
<laughs> 열받, 얄미워. 진짜 얄밉다, 오늘.
얄미운 얘기 참 잘해.
오, 네, 타지에서 고생하는 당신 딸을 위해 밤새 손수 만드신 반찬까지 혼자서, 그것도 제 허락 없이 남자친구랑 나눠 먹었다 말하는 겁니다.
진짜.
속이 너무 상해서 혼자 방에서 눈물을 훔쳤어요. 본인 것도 아닌데 마음대로 가져가서 사용하고 배려라고는 조금도 없는 친구에게 배려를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 친구에게 추천해줄 만한 책을 한 권씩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 얄미워.
와.
오늘 진짜 막 끓어오르네요.
진짜 얄미워.
<laughs> 간장게장은 용서할 수 없지.
와, 어쩜 이렇지? 그러니까 간장게장 밥도둑 아닙니까?
<laughs>
이 범접할 수 없는 라인인데 그거는.
자, 이게 자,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친구 사이에 기묘하게 열받는 일이 있습니다. 근데 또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같이 살면 안 된다니까 이게. 예.
근데 또 오늘 이 사서님이 너무 잘 녹여주신 것 같아요. 이 성격을
그러니까 연기를 엄청 잘하시네.
네, 아이 컨택 하면서 같이,
되게
예.
네.
힘들어하고 이렇게 말하기 어려워하는 그 성격을 잘 녹여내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요?
네, 인터넷을 제가 또 찾아보니까 네, 같이 살기 피곤한 룸메 월드컵이라는 게
네, 아, 역시 준비성.
아, 월드컵.
있더라고요. 네, 밸런스 게임 같이.
네.
밸런스 게임.
그래서 좀 더 최악인 상황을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마음대로 주변 지인 부르는 사람과 위생관념 부족한 사람.
아, 싫어, 싫어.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근데 최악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아,
예, 예. 그 중에.
네.
저는 약간 제가 결벽증이 좀 있어요. 심해요. 두 번째, 2번 하겠습니다.
전 사실 이 두 가지보다 여기서 꼭 골라야 돼요.
네.
까먹었구나.
<laughs> 아니.
까먹었지.
까먹은 건 아닌데, 굳이 골라야 한다면 마음대로 주변 지인 부르는 게 좀 더 그렇지 않을까.
까먹었구나. 아, 그것도 좀 쉽다.
그러니까 시간 상관없이.
저는 약간 그 위생관념 없는 지인을 마음대로 부르는 사람.
예.
와우.
아.
<laughs>
정말 싫어요. 너무 싫어. 들어올 때 발을 닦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네.
안 닦고 들어와요. 네?
좀 쩍쩍 막 이런.
아.
아, 쩍쩍 달라붙는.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저요?
저 같은 경우에도 1번.
<laughs> 1번.
마음대로 주변 지인을 부르는 사람 정말 싫습니다.
아, 주변 지인 부르는 사람.
그 다음 문제를 또 드리면 허락 없이 내 물건 사용하는 사람과 생활 패턴이 맞지 않는 사람 둘 중에 고른다면?
네? 아, 저는 1번이요.
내 물건.
1번.
저도 1번이요.
그렇죠.
저도
허락 없이 내
허락 없이.
허락 없이 내 물건, 저도
물건을. 네.
맞아요.
그거는.
쓰려고 할 때 없으면 진짜 화가 나요.
그러니까요.
이건 진짜 허락 없이가
네.
<laughs> 네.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허락 없이.
자, 아름다운 기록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우. 그 다음 쉴 새 없이 말이 너무 많은
네.
어?
사람.
저 같은 사람인데요? <laughs> 네.
<laughs> 그런 다음 잠버릇이 고약한 사람.
네. 아, 근데 같이 자야 돼요? 같이, 잠도 같이 자야 되는 건가요?
아, 근데 제 귀가 밝으니까 코 고는 소리가 들리긴
아,
아, 저도 들려요.
들리더라고요.
예.
네.
아하.
워낙 저도 잠귀가 밝아서 저희 위층에 쓴지 아래층에 쓴지 모르는데 새벽 5시만 되면 그게 진동이 울려요.
저도 들어요.
너무 싫어.
네. 네.
우리 옆집 사람?
아, 네.
<laughs> 들었다고?
<laughs>
저는 이렇게 쉴 새, 아, 왜 이렇게라고 했지? 쉴 새 없이 말이 많은 사람.
지금 뭐요? 뭐요? 지금 지은 씨 가리킨 건가요?
<laughs> 쉴 새 없이 말이 많은 사람.
아, 실수 없이.
<laughs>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여기 나온 거 말고도 또 다른 최악의 룸메이트 유형이 생각나시는 게 있는지 궁금해요.
응? 응? 응.
저도 경험이 있는데 친구가 분명히 남자친구를 2시 이후에 데리고 온다고 했거든요.
새벽?
근데 아니요. 낮 2시.
아, 네. 네네.
새벽이요? <laughs> 새벽이요?
<laughs> 아니, 놀다가 한참 시간이.
<laughs> 네.
<laughs>
아니, 본인 패턴에 자꾸 맞추시면.
저 지금 육아하는 여자예요.
네. 그래서 저도 그 전에 외출 준비를 끝내고 나가야겠다라고 계획을 세웠어요.
<laughs> 네. 음.
근데 낮 12시거든요. 문을 탁 열었는데 남자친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미 그 전 다른 룸메들은 다른 방에서 씻고 이렇게 다 좀 피해를 많이 준 친구가 있었거든요.
아, 진짜.
잘 지내고 있니?
저는 그렇습니다. 이제 위생관념 없는 지인을 마음대로 부르는 사람에다가 허락 없이 내 물건 사용하면서 생활 패턴 안 맞고 공동요금 제때 안 내면서 잠버릇 고약한 애들. 너무 싫습니다. 이런 사람들.
그쵸.
혼자 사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같이 남과 함께 산다라는 거는 좀 스트레스를 동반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책방 녹화 때 <laughs> 이거 좀 질문하기 좀 그런데 서운했던 거 있는지 요게 좀 약간 궁금합니다. 지금 <laughs> 굉장히 많다는 요때다 이 녀석아 막 이런 듯한 눈빛을 보내고 계시는데, 예, 네, 그렇죠.
아니에요. 우리가 뭐 그렇게 자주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주 안 만나서 전 사실 서운한 게 없어요 라고 이렇게 말하려고 했는데 서운하네, 지금.
아, 알겠습니다. 다음 분 넘어갈게요. 다음 분, 네, 네. 아, 다음 분 넘어간다고요.
<laughs> 이렇게 내가 무슨 말만 하면 이렇게 뚝뚝뚝뚝 자르고.
네? 없으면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진짜. 저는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오늘 서운했습니다.
<laughs> 저요?
아까 사연 읽을 때요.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사연 읽을 때.
응.
아무것도 한 토시야만도 없었어. 작가님 보고 계십니까?
없었구나.
어디 계십니까 여기?
자, 그러면 이제 책을 소개를 해볼 텐데 첫 번째는 우리 성준님께서 예, 오늘도 과연 예.
네. 1등입니다. 네. 오늘은 많이 좀 지금 부피는 좀 여기 좀 뭐라 그럴까 넓이 가로 세로는 좀 큰데 짠 얇아요.
네네. 네. <laughs> 이 표지만 갖고 오셨어요.
네. 네.
<laughs>
아니 있어요. 아니, 몇 장 있어요. 내 친구 조약돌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오.
혹시 뭐 제가 이 책을 갖고 온 이유가 궁금하지 않아요?
제가 정말 물어보고 싶었던 거예요. 이 책을 왜 가지고 오셨습니까?
빨리 안 물어볼 거야 정말?
<laughs>
지난주부터 지난번부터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자, 내 친구 조약돌이라는 책이 이 사연과 어떻게 부합하죠?
네. 네. 이게 굉장히 로봇 같았어요.
<laughs>
AI인 줄 알았어요. 다음은 로봇 같아놓고 합시다.
네.
<laughs> 자, 이게 함께 놀다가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우정, 또 상대방의 외로움을 공감을 하면서 또 내 것을 나눌 줄 아는 배려까지 배울 수 있는 책이다 라고 해서 이 리액션 뭐야?
네. 이야. <laughs> AI.
이야, 지 필기하면서 이야, 정말 성격 이야. 이거 지금 배워, 이거 중국 갈까요?
아니, 그러니까 저 이거 읽으면 사람 되나요?
사람 될 수 있어요.
<laughs> 내 친구 조약돌.
사람 될 수 있어요.
배려를 배울 수 있어요.
사람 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안 와요.
네.
저희 아름답고 멋지시네요.
아, 예. 되게 영혼 없으시네요.
이제 썩었어요.
아나운서님께서 이게 아니 방송은 재밌어야 됩니다.
망한 것 같구나. <laughs> 본인 살려고. 너무해요.